남정욱님의 편견에 도전하는 한국 현대사, 운일까 고도의 전략이었을까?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미국은 아이젠하워 대통령의 특사인 로버트슨 국무차관보를 파견했고 7월 12일 한미 상호 방위조약 체결 합의를 약속했다. 이승만은 아예 대못을 박기 위해 휴전협정에 조인하지 않았고 휴전 당사자로 서명도 하지 않았다. 휴전 이후 한국 문제를 미국이 책임지도록 엮어두겠다는 노련한 발상이었다. 이승만은 한미 상호 방위조약 체결 합의에 대해 이것이 앞으로 우리 민족을 편하고 잘 살게 해줄 것이라는 예언 같은 말을 남겼다. 1953년 7월 27일 오전 10시 판문점에서 유엔군 대표와 북한군, 중공군 대표가 휴전협정에 서명한다. 3년 1개월 만에 한반도에서 포성이 멈춘다. 1953년 10월 1일 한미상호 방어조약이 미국 워싱턴에서 양국 대표에 의해 조인되었다. 국민의 탄생. 민족이 일제시대의 산물이라면 국민은 6.25 전쟁의 결과물이었다. 전쟁 전까지 대한민국에는 국민의 개념이 불투명했다. 남쪽에도 국민이 있고 북쪽에 수립된 정권에도 국민이 있는데 무엇이 같고 어떻게 다른지 아무도 알지 못했다. 변방 시골에서는 대한민국이라는 이름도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었다. 면장이 와서 알려주면 그런가 보다 했다. 국민은 같은 이념을 공유하고 그것을 지지하는 생활 공동체다. 이러한 국민의 형성에 영향을 준 것은 1차로 북한의 토지개혁이었다. 재산을 강탈당한 부유층이 대거 월남했다. 48년까지 거의 100만 명이 내려왔는데 이는 북한 전체 인구의 10%에 해당하는 엄청난 숫자였다. 이들의 이마에는 반공이라는 머리띠가 둘려져 있었다. 이들 중 젊은 층이 모여 만든 게 서북 청년단이다. 이들이 남한에 내려와 보니 북한에만 공산주의자들이 득실거리는 게 아니었다. 남쪽도 만만치 않았다. 몸으로 공산주의를 체감한 젊은 층은 이념 싸움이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힘에 의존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이들이 다소 폭력적인 경향은 경험에서 출발하는 한편 자익, 포비아의 일종이었다. 1952년까지 추가로 70여만 명이 더 내려온다. 이렇게 월남한 북한 이탈민들은 대한민국에서 반공전선을 구축하는 데 중요한 몫을 담당하게 된다.
남한 사람들은 이때 반공이라는 것을 처음 접한다. 9월 28일 서울 수보까지 3개월간 공산치하를 경험한 남한 주민들도 체험을 통해 여기에 동의하게 된다. 1950년 7월 남한 점령지에서 인민위원회 선거가 있었다. 남한 사람들은 정말로 선거를 하는 줄 알았다. 아니었다. 찬성 혹은 반대의 흑백 투표함에 투표지를 넣거나 손을 들어 찬반을 표시하는 공개 선거였다. 의용군 차출도 원성을 샀다. 점령 지역에서 18세에서 36세 남자의 거의 대부분이 의용군이라는 이름으로 강제 동원되었다. 이렇게 동원된 남한의 청년들은 대략 20여만 명이었고 이들은 별다른 훈련 없이 전선에 투입되었고 의미 없이 죽어갔다. 특히 낙동강 전투 시 북한 병력의 3분의 1은 의용군이었다. 북한 정부가 남한 주민들을 대상으로 했던 사상교육과 인민재판도 남한 사람들에게는 처음 겪는 끔찍한 일이었다. 거의 매일 집회가 열렸고 이런 집회에서는 심심찮게 인민재판이 벌어져 군경의 가족과 지주들이 살해당했다. 근거 없었다. 절차 없었다. 마구잡이식 감정적인 학살극에 공포심은 늘어만 갔다. 이념적으로 사회주의 사상에 가까웠던 지식인들이 돌아선 것도 이때였다. 전쟁을 거치면서 남한의 국민들은 자신을 지켜줄 것은 국가라는 것을 인식했고 그 명칭이 대한민국임을 각인했으며 자연스럽게 애국심이라는 것을 가슴에 품게 되었다. 이승만 체제는 반공주의, 북진통일, 미국과의 동맹, 일본과의 대립이라는 네 가지 요소로 구성된다. 반공과 북진은 대한민국 국민의 기본 정서였다. 전쟁을 도와준 미국은 고마운 존재였다. 일본은 여전히 싫고 미웠다. 이렇게 남한 사람들은 국민의 개념과 주변을 둘러싼 환경을 이해하게 된다. 전후의 경험과 이승만 반공주의는 한동안 궁합이 맞았다. 교육혁명, 배워야 산다. 어느 시대나 그 시대에 필요한 인물이 있다. 그리고 그 인물을 통해 역사는 그 목적을 달성한다.
이승만의 역할은 반공과 자유민주주의 확정, 시장경제, 채택과 교육혁명이었다. 이승만은 독립 이후 대한민국이 가야 할 길이 미국 주도의 세계 질서에 편입되는 것임을 간파했다. 그의 반소 노선은 일찍부터 결정된 것이었다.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피난을 가서도 선거는 꼬박꼬박 빠지지 않고 했다. 부정선거가 종종 있어서 그렇지 어쨌거나 선거와 민주주의는 그에게 신념이었다. 교육혁명 역시 이승만에게는 대한민국이 가져야 할 필수 덕목이었다. 이미 일제시대를 통해 교육의 중요성, 정확히는 교육과 출세의 상관관계를 체득한 민족이다. 교육은 개인과 가문의 번영을 위한 유일한 출구였다. 일본 고등문관시험, 행정관을 통과해 고등관료가 되는 것은 일제시대 최고의 영광이었다. 해방 이후 교육은 전방위로 확대된다. 해방 당시 15세 이상의 인구 가운데 77%가 학교 교육을 전혀 받지 못한 교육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다. 이 문맹률은 1953년 35.1%로 낮아지고 1959년에는 10.3%까지 떨어진다. 실은 이는 세종대왕의 공이 크다. 아무리 교육 기회를 확대했다고 하더라도 한글이 머리 트인 사람은 한나절이면 쓰고 읽는 것이 가능한 문자가 아니었으면 어려웠을 것이다. 초등학교의 수는 1948년 3443개에서 1960년 4653개로 증가한다. 학생 수는 242만 명에서 366만 명으로 늘어난다. 초등학교가 늘었으니 중고등학교가 늘어난 것은 당연한 일이겠다. 전국의 중학교는 건국 당시 380개에서 1960년에 1053개로, 고등학교는 262개에서 640개로 증가했다. 해방 직후 19개에 불과했던 대학과 전문대학은 1952년에 41개에서 1960년에 63개로 증가했다. 당시 문교부 예산은 국방부에 이어 두 번째로 많았다. 넷째 마당 4.19 학생혁명에서 5.16 군사혁명으로. 1960년 3월 대통령 선거를 앞둔 이승만은 85세의 고령이었다. 당시 한국 남성의 평균 수명이 54세.9세였으니 상당히 장수한 편이다. 그러나 건강은 별로 좋지 못했다. 노후한 정객은 노쇠한 대통령이 되어 일주일에 한두 차례 국무회의를 주관하는 게 전부였다. 나머지는 이기붕을 중심으로 주요 장관 몇이 국정을 끌고 나가는 형태였는데 이기붕도 건강이 좋지 않기는 마찬가지였다. 보행성 운동 실조를 주로 의자에 앉아 있어야 했으며 일어날 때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처지였다. 게다가 심각한 언어 장애를 겪고 있어 의사소통에 문제가 많았다. 그런 80세 중반의 대통령 후보와 60대 중반의 부통령 후보가 출마했다. 선거에서 이승만은 총 투표수의 88.7%를 얻었고 이기붕은 822만 5천 표를 얻어 185만 표를 획득한 장면 후보를 눌렀다. 이기붕이 문제였다. 심각한 부정선거였다. 총책임자는 내무장관 최인규로 그는 야당의 유세에 학생들이 참여하지 못하게 일요일에도 등교를 강요하는 등 문제를 키워나갔다. 2월 28일 대구의 경복고등학교에서 시위가 벌어졌다. 선거 당일은 부정의 절정이었다. 농촌에서는 노골적으로 3인조 공개투표가 이어졌다. 군대의 투표자는 실제 인원의 120%였다. 찍은 사람은 없는데 이기붕의 표가 나왔고 국민들은 납득하지 못했다. 3월 15일 선거 당일 마산에서 항의 시위가 벌어졌다. 시위 도중 고등학생 김주열이 최루탄에 맞아 사망한다. 경찰은 김주열을 바다에 내다버리고 시신이 떠오르면서 시위는 격화되기 시작했다. 서울에서는 4월 18일 고려대학교에서의 시위가 기폭제가 된다. 실은 2월 28일 경북고등학교에서 시위가 벌어진 일은 대단한 사건이었다. 자유당 정권하에서 반정부 학생 데모라는 것은 떠올리기도 쉽지 않던 일이었다. 그런데 시위가 벌어졌다. 그것도 고등학생들이 주동이 되어 전국의 대학생들이 쪽이 일시에 팔리는 순간이었다. 김주열의 최루탄 박힌 시신이 떠오를 때도 정부는 좌익이 개입했다는 등의 염장을 지르는 소리만 늘어놓고 있었다.
서울대학교 문리대 중심으로 시위가 계획되었다. 구호는 5개로 정리되었다. 너무 건전해서 지금 보면 웃음까지 나온다. 데모가 이기적이냐, 이적이냐, 폭적이 이적이냐. 대통령은 현실을 직시해라. 대한민국 생명선이 대법원에 달려있다. 이놈 저놈 다 글렀다. 우리는 통곡한다. 마지막이 압권이다. 바로잡아 공산주의, 타도하자. 어지간히 정부 눈치를 보았다. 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이라 좌익에 지읒자만 나와도 움츠러들던 사회상도 엿볼 수 있다. 계획은 4월 21일 시내에 있는 모든 학교가 동시에 들고 나오는 것이었다. 그런데 고려대에서 독자적인 행동을 개시해버린 것이다. 시위를 마치고 돌아가던 고려대생들은 괴청년들의 습격을 받았다. 정치 깡패들이었다. 이 일은 19일의 시위를 더 크게 만들었다. 4월 19일 대학생은 물론이고 중고등학생까지 거리로 나와 연좌 시위를 벌였고 2천여 명의 시위대는 대통령 관저인 경무대로 방향을 튼다. 경찰은 발표했고 21명의 사망했고 170명이 부상당하는 참사가 벌어진다. 4월 19일 하루 동안 발생한 민간인 사망자는 111명이었고 경찰은 4명이었다. 4월 20일 전날 내려진 계엄령으로 서울에서의 시위는 중단되었지만 지방에서는 여전히 시위가 이어졌다. 25일 27개 대학에서 285명의 교수들이 3.15 부정선거에 대한 책임을 지고 대통령 하야를 요구하는 가두행진을 벌였다. 26일 시위 군중이 다시 거리로 나오기 시작했다. 경무대로 가는 행렬은 10만 명에 달했다. 이승만은 국민이 원한다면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겠다 며 하야 성명을 발표한다. 대통령이 물러나겠다는 성명을 발표한 이틀 뒤 이기붕 내외와 두 아들이 권총 자살로 생을 마감한다. 시민들은 이기붕의 집에 난입해 가재도구를 부수고 불살랐다. 값진 호피와 서화, 골동품이 불길에 던져졌다. 왜 집안에 그런 걸 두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성조기도 나왔다. 시민들은 미국 깃발을 태우지 말라고 외쳤다. 4월 29일 이승만 내외는 허정내각 수반의 주선으로 김포공항에서 하와이행 비행기를 탔다. 초라한 망명이었다.
이승만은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이라는 찬송가를 좋아했다. 그는 다시 금수강산으로 돌아오지 못했고 1965년 하와이에서 쓸쓸하게 생을 마감했다. 영부인 프란체스카 여사는 남편과 사별한 지 5년 만인 1970년 한국으로 돌아왔고 이화장에 머물다 1992년 타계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